마음속 깊숙이 그 터치로부터 자유롭고 싶다라는 그 베이스의 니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터치 프리라는 단어는 당연히 생각도 못했을 거고 그런 베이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왜 찾아볼 생각을 못했을까?
여러분, 요즘 rebranding도 하고 리뉴얼도 하는 브랜드가 참 많아졌죠? 그중 하나는 짠! 라네즈 네오 쿠션도 리뉴얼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아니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마스크 착용을 했잖아요. 그때 라네즈 네오 쿠션에서 가장 처음으로 혹은 가장 강력하게 마스크 묻어남이 적은 쿠션이다 라고 어필을 했던 것 같거든요. 하, 그 당시에 진짜 이 제품의 특징을 잘 표현하는 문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시간이 흐르면서 아, 이제 우리 마스크 안 쓰는데 다음 키워드는 뭘까? 어떤 브랜드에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나올까 되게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라네즈에서 마스크 프리가 아니라 이제 터치 프리의 시대다 라고 이제 키워드를 이렇게 썼던데, 아, 진짜 너무 똑똑하지 않아요? 물론 제가 뭐 평가할 입장은 아니긴 하지만 왜 우리가 뭔가 이렇게 간지러운 부분이 있잖아. 아, 분명 내가 원하는 거긴 한데, 아, 어떤 걸 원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너희가 좀 알려주고, 아, 좀 도와줘라, 이런 느낌. 근데 우리가 마음속 한편으로는 진짜 아, 이 터치로부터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다, 묻어남이 좀 덜했으면 좋겠다, 밀착이 좋았으면 좋겠다, 이런 니즈들이 있었는데 그걸 정확한 표현으로 이끌었어요. 터치 프리. 제가 이 터치 프리라는 단어를 라네즈 네오 쿠션이 정식 런칭하기 전에 그 체험단 사이트에서 보고 아, 진짜 아이디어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정식 런칭을 하면서는 터치 프리라는 단어를 뺐더라고요. 아, 여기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보고 있는데 으, 왜 뺐을까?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저도 그래요. 그 <laughs> 클릭이 좀 잘 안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썸네일을 바꾸거든요. 아니면 제목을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터치 프리라는 게 소비자들이 확 와닿지 않아가지고 다른 표현들로 바꾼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터치 프리라는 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품이 등장하기도 전부터 제가 말이 너무 많았죠? 저는 이렇게 제품을 쓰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냥 제품들을 마케팅하는 방법이나 광고 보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말이 많았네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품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디가 리뉴얼이고 어디가 기존 제품인지 구분이 되시나요? 저도 구분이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케이스에서는 변화가 없기 때문인데요. 퍼프는 이렇게 색이 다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이렇게 칼집이 숑숑숑 있는 퍼프 좋아하세요? 퍼프에 이렇게 칼집이 많잖아요? 그러면 퍼프 세척하기가 힘들어요. 제가 매일 퍼프를 한 번 쓰고 바로 세척을 하잖아요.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이 베이스가 퍼프에 스며들라고 하다가도 제가 세척을 해버리니까 되게 빨리 베이스들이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칼집이 있으면 아무리 깨끗이 씻어도 이렇게 자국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저는 찝찝해가지고 칼집 없는 걸 좋아하는데 네오 쿠션은 리뉴얼이 되어도 칼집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요번에 라네즈 네오 쿠션에 요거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되게 박스 안에 그냥 덩그러니 들어가 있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이 버리실 수도 있는데 조심하세요. 이게 왜냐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퍼프가 떨어지잖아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엣지 포인트를 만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퍼프가 있으면 떨어질 일이 없다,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얼굴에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 이쪽 볼에는 기존 버전을 사용할게요. 이렇게 콩콩 묻혀가지고 덜어내고 너무너무 가벼워요. 이 가볍다라는 게 촉촉해서 가벼운 것보다 매트해가지고 깃털 같은 게 내 피부에 얹어지는 느낌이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뚜껑에 덜어서 쓰다 보니까 더더욱 피부에 바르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집니다. 안 그래도 칼집이 나 있는데 제가 덜기까지 했으니까 피부에 얹었을 때 많이 묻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원래 라네즈 쿠션에서 향이 났었나요? 오늘따라 향이 잘 느껴지네. 짠! 이렇게 기존 쿠션을 발라줬습니다. 어떤가요? 그냥 보송보송하게 잘 발렸어요. 여러분은 라네즈 네오 쿠션 좋아하세요? 저는 라네즈 네오 쿠션이 제 피부에서는 좀 건조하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영상 끝에 스킨케어 루틴 보여드리잖아요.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달바크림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촉촉하게 피부 바탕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선크림도 유기자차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딱 바르는 순간부터 가볍다라는 느낌 동시에 건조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정말 그 밀가루 가루들이 제 피부에 얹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런 느낌을 좋아하셔가지고 라네즈 네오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이 느낌이 좀 건조하다라고 느껴져서 평소에 즐겨 사용하지 않긴 했는데 진짜 가볍긴 가벼워요. 피부에 딱 얹어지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커버력이 좋으려면 물론 제형 자체에서도 커버를 잘 시켜줘야 커버력이 좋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제형 자체에서 살짝의 물 먹은 것 같은 살짝의 그 질퍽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느껴지면 저는 좀 커버가 잘 된다고 느껴지는데 라네즈 네오 쿠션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커버가 잘 되네 라는 게 느껴지고요. 이렇게 터치를 더 하면 더 커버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럼 그만큼 또 건조하고 살짝의 그 파우더리한 부연 느낌이 올라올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첫 터치가 막 촉촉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첫 터치부터 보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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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자, 그러면 여기에는 리뉴얼 쿠션 발라볼게요. 음, 퍼프에 제형이 잘 묻어나오고요. 오! 아까와 다르게 여기 팔레트에 잘 묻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느낌이 살짝의 촉촉한 느낌이 느껴져요. 음!
첫 느낌 촉촉하고요. 근데 이게 또 새 거여가지고 이 액상이 많이 머금어져 있어가지고 피부에 딱 닿았을 때 그 제형으로 인한 촉촉함인지 실제로 수분이 많이 함량이 되어가지고 촉촉한 건지는 좀 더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우선 지금은 촉촉하게 발려요. 아까 여기 바를 때는 첫 터치부터 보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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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촉촉합니다. 퍼프의 제형이 묻혀졌을 때랑 그러면서 내 피부에 첫 터치했을 때 느낌이 제형이 조금 더 곱고 촉촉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면서 발리는데요. 다 바르고 났을 때는 역시나 네오 쿠션답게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 여러분 참고로 이런 광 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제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조명을 되게 많이 켜지 않고 강도도 낮추고 이제 얼굴 색도 일부러 이 카메라 조정을 좀 어둡게 했음에도 <laughs> 불구하고 이렇게 광이 나는 거에 조금 아, 왜 이러지? 하면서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퍼스널 컬러를 받으러 갔더니 선생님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제 피부 다, 자체가 이렇게 광이 좀 많이 나는 피부래요. 약간 그런 거지. 뱀 피부 같이 좀 이렇게 반질반질한 피부 표현이어가지고 이렇게 광이 나는데 이 말은요 여러분, 라네즈 네오 쿠션 제형이 얇기 때문에 원래 제 피부 밑에 있는 바탕을 이렇게 드러나게 숨기지 않게 두껍지 않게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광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네즈 네오 쿠션이 얇다라는 게 또 증명되는 순간인 거고요. 여러분 피부 타입이 어떻냐에 따라서 매트해 보이거나 아니면 저처럼 저 정도의 광이 또 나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건 취향 차이긴 한데 제가 촉촉 쿠션을 좋아하고 그렇게 막 보송보송한 베이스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딱 거울을 들여다보면 제 피부 결점들이 좀 잘 보이는 것 같고 주름이나 모공이나 이런 요철, 잡티들이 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네오 쿠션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리뉴얼 쿠션 사용하셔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리뉴얼 된 곳이 조금 더 제형이 곱고 첫 터치에서부터 촉촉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물론 마무리가 됐을 때는 기존 버전과 똑같이 보송보송하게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그래서 라네즈 네오 쿠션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쓰던 거 다 쓰고 리뉴얼된 곳으로 넘어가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니 제가 에스쁘아 쿠션 리뷰했을 때 아, 리뉴얼 돼가지고 너무 불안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그 말에 되게 공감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어, 저도 리뉴얼 돼가지고 너무 불안했어요 하시면서 아 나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미 좋은 제품들이 리뉴얼 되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불안함을 느끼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라네즈 네오 쿠션도요 괜찮습니다. 리뉴얼이 됐다고 해서 막 눈에 띄게 팍 이렇게 변한 거 없고 제형이 좀 더 고와지고 첫 터치에서 촉촉하다라는 느낌을 느끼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점 빼고는 마무리가 된 느낌과 이렇게 딱 봤을 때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문득 든 생각인데 요래서 리뉴얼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성분을 넣어야 되는데 그 성분이 이제 더 이상 쓰면 안 된다거나 뭐 수급이 안 된다거나 대체템으로 넣어서 리뉴얼이 되었다거나 이 제품을 홍보하고 싶은데 너무 예전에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홍보를 해도 아니 너무 예전 거 가지고 지금 옛날 거 가지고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살짝 변화를 주고 우리 리뉴얼했어 이렇게 말을 하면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런 의미에서도 리뉴얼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면 N 시간 후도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한 지 여섯 시간이 지난 상태이고요. 이쪽이 기존 버전, 이쪽이 리뉴얼된 버전입니다. 제가 진짜 피부에 <laughs> 유분이 많이 발생한다, 그죠? 근데 그렇다고 지성 피부는 아니거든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제 피부 타입 자체가 원래 좀 이렇게 반질반질한 그런 뱀 같은 그 피부 재질이어가지고 거기 플러스해서 유분까지 올라오면 좀 광이 많이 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렇게 막 실제로 가까이 들여다보면은 막 이렇게 모공에 유분이 끼어가지고 막 번질번질 그런 거는 아니에요. 기존과 리뉴얼된 거 차이 없어요. 크게 모르겠습니다. 막 코 옆 끼임도 없고 눈 밑에 끼임도 없고 원래 라네즈 네오 쿠션 같아요. 그럼 최종 정리 해볼게요. 이번에 리뉴얼된 네오 쿠션은요, 첫 터치에서는 어, 좀 촉촉한데 라는 느낌이 느껴지면서 딱 발리는데 어쨌든 다 바르고 나면 똑같이 네오 쿠션처럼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기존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운그레이드가 안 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스킨케어는 넘버즈인의 일 번 토너랑 달바 크림으로 해줬고요. 선크림은 토코보, 립밤은 롬앤의 멜팅밤 팔 호를 사용을 했어요. 그럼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할게요.